네, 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. 저는 뭐 길게 질의할 게 아니고 몇 가지 좀 확인하려고 합니다. PPT가 아니고요. 장관님, 25일 날 경향신문에서 보도했던 그 유엔에 가서 우리 사무관께서 손배 대부분이 노조폭력 파괴 때문이다라고 했던 기사 혹시 보셨습니까? 그래서 이게 다시 고용노동부에서 그 기사는 좀 이리저리 잘못됐다라는 해명 보도자료도 냈는데 혹시 기사 아세요? 혹시 보신 적 없군요. 그럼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고용노동부 국제협력관실의 사무관께서 유엔의 자유권 규약위원회 심의에 답변을 하는 과정에서 대한민국의 손배 대부분이 노조의 폭력, 파괴 때문이다라는 취지로 이야기했다라고 이제 보도가 된 겁니다. 저는 이 사무관을 타박할 생각은 단 1도 없습니다. 이분 뭐 젊은 사무관께서 유엔 가서 열심히 하다 보면 표현이 잘못되실 수도 있고 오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. 저는 그 다음에 나왔던 고용노동부의 해명 자료라는 게 오히려 더 이상했던 겁니다. 뭐냐고 하면 고용노동부에서의 해명은 뭐 노조폭력 파괴 때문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했던 말들이 손배 대부분이 노조의 불법 행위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다라고 단정적으로 쓰고 있어요. 저는 이 부분이 고용노동부의 인식을 보여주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자리에서 이걸 길게 토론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제가 왜 이걸 꼭 마지막 질의에서 짚고 넘어가려고 하냐면요. 손배에 대해서 고용노동부가 바라보는 시각이 작년부터 올해 계속 저희 국회의원들과 충돌되는 지점이 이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불법행위라는 거 누구도 확정된 바가 없는 부분도 태반이고요. 근데 이걸 단정적으로 할 필요가 없죠. 그리고 이때 이 자료는 작년 10월에 손잡고 해서 냈던 자료에 대해서만 했던 거지 않습니까? 그런 걸 이렇게 해명 자료에서도 이런 식으로 시각을 가지고 가서는 좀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장관께서나 이 자리에 참석하신 간부들이 시각을 바꿔야 된다. 이 손배에 대해서는 그런 차원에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. 뭐 답변하셔도 좋고 아니면 생각을 말씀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답변하실 거 없으시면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존경하는 우리 임이자 간사님과 이수진 간사님이 시간이 이제 질의하신다고요? 네, 김영진 의원님 하시고 두 분 간사님 마무리 정리 겸해서 시간을 더 드릴 테니까 정리해 주십시오.